간단하고 쉽고 가장 효과적인 전신 체형 관리를 알려드리는 강스테라피 강교수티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축구 선수들이 발목을 잘 다치잖아요. 사실은 뭐 요즘 월드컵 시즌인데 어제 새벽에 우리나라가 포르투갈을 이기고 십육 강 진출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아침에 이제 연구실에 나와가지고 운동하기 위해서 운동장에 갔습니다. 운동장에 가니까 동호회 회원들이 축구 경기를 하더라고요. 이제 경기 보면서 제가 이제 운동을 좀 했죠. 예, 운동을 좀 하고 이제 연구실에 와서 또 이제 연구를 해야 되니까. 연구와 도전은 평생의 업이잖아. 예, 그래서 연구를 해야 되니까. 그 운동을 좀 하고 있는데 축구 선수 한 사람이 다쳤어요. 그래 이제 다리를 절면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갔지요. 음, 다리를 보니까 다리가 삐었어. 그래서 내가 어, 신발을 벗기고 교정을 해주고 이제 제가 왔습니다. 그러면 그 오늘 있었던 그러한 경우 어떻게 발목 관리를 하느냐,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제가 한번 해드릴게요. 왜냐? 누구나 다 필요하니까. 첫 번째, 특히 축구 선수들처럼 발을 많이 서는 분들은 발목에 항상 부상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하죠. 발목에 이상이 생겼어. 축구 경기를 하다가. 또 뛰어다 가다가 발목에 이상이 생겼어. 아니면은 계단을 딛고 올라가다가 내려가다가 발목을 삐었어. 다 마찬가지입니다. 발목이 삐었다라고 하면은 제일 먼저 여러분들은 뭘 해야 되냐면은 발목이 붓는 경우가 있어요. 발목이 붓는 경우는 냉찜질을 해줘야 돼요. 쿨팩. 그 다음에 발목이 붓는 경우는 냉찜질해서 그 붓기를 깔아앉히고 난 다음에 핫팩을 해주는 게 맞아요.
그 다음에는 무엇을 체크를 해야 되느냐. 발이 이렇게 내측 굴곡, 외측 굴곡, 좌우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지, 로테이션이 되는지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 발이 빠진 경우는 이게 잘 안 돼요. 그런데 발이 빠지지 않고 인대가 늘어난 경우는 어떻다? 움직이면 자유로워요. 그런데 통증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 ligament 인대라는 것은 쉬어주면은 낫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엘리트 운동선수들이 인대 다치는 걸 겁내하잖아요. 왜냐? 출전을 못해요. 뭐 프로 선수들이 출전을 해야 어? 몸값도 올라가고 하는데 경기에 출전을 못해요. 그래서 인대 다치는 거를 아주 겁나하면서도 싫어하는데, 그러면 인대가 늘어나거나 인대에 충격을 받는 경우가 허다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인대가 늘어나거나 충격을 받으면은 어떻게 해야 돼? 쉬어줘야 돼. 여러분 주위에 한번 보세요. 스키, 겨울에 스키 타다가 어? 슬럼프 콱 받쳐가지고 발 이렇게 인대 쭉 늘어나 버리면 정형외과 가면 어때요? 뭐 다른 거 없어요. 기부스 해버리잖아. 기부스 한단 말은 뭐다? 움직이지 말아요. 안 움직이면 낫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무슨 말이냐? 발목을 다치면서 발목이 빠져가지고 잘 움직이지 않는 경우는 발목을 뺐다가 집어넣는 교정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발목이 빠지지는 않았는데 인대만 늘어났다 하면은 쉬어주는 게 맞고요. 그 부위가 단순하게 부었다 그러면 냉찜질, 쿨팩을 하는 게 맞고요. 붓지는 않았는데 그냥 순환을 좋게 하고 싶다 하면 핫팩을 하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딱 정리를 할 수가 있고요. 이 발목은요, 어, 비복근, 가자미근 그 밑에 아킬레스 건이 있잖아요. 이 건은, 아킬레스라는 거는 가장 로마 시대 때 가장 강한 장군의 이름을 따서 만든 겁니다. 그만큼 강합니다, 이 건이. 그 건이 인대와 문제가 생기면은 활동하는 데에 문제가 생기죠. 왜냐? 전신, 체력이 전신을 바치잖아요.
발목부터 전신을 다 지탱하잖아요. 그러니까 아킬레스건이 힘이 굉장히 강한 거예요. 강하지 않으면 지탱이 안 돼요. 그래서 발목 인대가 늘어나면은 여러분들이 아킬레스건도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고, 또 빠진 경우는 어떻게 집어였느냐, 거기에 대해서 제가 오늘 시술을 직접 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붓기가 있으면 어떻다? 쿨팩하고, 그냥 단순하게 이상이 없다 그러면 어떻다? 핫팩을 해도 되고, 그 다음에 빠지거나 삐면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알려드린 대로 교정을 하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팁으로 하나 알려드리면은, 축구라는 와일드한 운동은 연세가 높으신 분들은 하시면 안 돼요. 왜냐? 첫 번째, 부상의 노출이 심해요. 왜냐? 부딪히잖아요, 상대방하고. 몸싸움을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건강해지기 위해서 운동을 하는 것인데, 건강해지기 위해서 축구라는 와일드한 위험한 운동을 하다가 뼈가 만약에 골절된다든지, 또 인대가 늘어난다든지, 또 인대가 끊어진다든지 하면 어때요? 플러스 요인보다 마이너스 요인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그걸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나이별로 해야 될 운동이 있고 하지 말아야 될 운동도 있잖아요. 그죠? 예. 연세가 아주 많으신 분들은 빨리 걷기, 뭐 뛰기, 누구와 타인과 부딪힘이 없는, 예. 그런 운동이 좋고요. 뭐 축구 같은 거는 뭐 와일드한 운동은 이십 대 때 딱 좋죠. 사실은. 예. 삼십 대, 사십 대 넘어갈수록 어떻다? 상대와 겨누는 운동보다 혼자서 운동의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운동이 좋지요. 뭐 헬스 같은 것도 마찬가지죠. 내가 어느 정도 운동하면은 힘이 드는데 어, 내 체력에 맞춰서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정할 수가 있잖아요. 자기 나름대로. 그렇죠? 그런 운동이 좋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운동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말씀드리면은 좌우 균형 잡힌 운동이 좋아요. 견관절, 주관절, 와관절, 고관절, 설관절, 족관절을 균형되게 서는 운동이 좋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야 척추의 정렬이 바르게 유지가 되는 데 도움을 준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어, 축구를 하다가 발을 삐었어요. 어떻게 관리하느냐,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실습을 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쪽 앉아보세요. 자, 여기서 먼저 상대방의 발을, 어, 환자의 발을 고정을 해야 돼요. 이렇게 고정을 딱 하고 오른발을 고정하고, 내 시술자는 이 간접손, 간접손은 수장부의 종골을 컨택을 해요. 종골을.
여기서 발등에 직접 손을 컨택을 해요. 여기서 쭉 당긴 상태에서 종골은 당기고 있는 상태에서 위를 밀어줍니다. 그러면 뼈가 정상적으로 들어갑니다. 자, 보세요. 여기서 하나, 둘, 이렇게 들어가요. 자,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당겨보세요. 안으로. 자, 밀어보시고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이렇게 반사 운동을 해가 정상적으로 움직일 수 있으면은 제대로 관리가 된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축구를 하다가 발이 삐었어요. 어떻게 관리를 하면 되느냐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시는 분은 인체의 모든 관리를 어떻게 하면 되는지 중요한 인사이드를 얻어갈 수 있습니다. 강교수티비의 강스카이로 테라피는 여러분들에게 건강과 여러분들에게 행복을 드릴 겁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엔 더 멋진 영상으로 뵙겠습니다.